그냥 재회하면 그냥 하는 거야. 나한테 물어볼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재회 어떻게 생각하... 벌써 틀렸어요. 두 분은 벌써 안 돼요. 같은 문제로 싸우다가 지금 며칠째 냉전하면서 연락 안 하고 있는데 이런 적이 처음이라 뉴뉴 무슨 생각일까요? 흰구. 이 문장에서 제일 잘못된 건 제 생각에 흰구라고 생각합니다. 흰구 아니에요. 그런 잘못된 표현 쓰지 마세요. 저는 저는 흰구까지는 못 받아 못 받아들여요. 죄송 죄송합니다. 예. 그 남자친구한테 하세요. 나한테 나한테 흰구 하지 마. 흰구리 퐁퐁 안 돼. 흰구리 당당? 총선 끝난 지가 언제인지 지금 아 흰구 안 돼요. 잘못했지 잘못했지. 어. 홍은요? 홍홍홍. 어 짜증나. 진짜 모르겠다는 절레절레가 너무 웃김. 나 그런 거 말로 표현하는 사람 좀 진짜 힘들어. 어? 절레절레. 한숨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휴. <laughs> 당신은 만화 속에서 튀어나오는 사람 아니 한숨을 이렇게 해야지. 휴 이렇게 하고 상황이 뜻대로 안 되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절레절레 물음표? <laughs> 아! 그냥 남들 가는 대로 가면 안 돼요? 그리고 뭔가 고심할 때 턱에 나이키 대고 음, 아 <laughs> 그냥 생각해요. 그냥 글쩍글쩍 그냥 긁고 소리 나지 않아요? 한 번씩 보면 놀랍죠. 생각할 때 나이키 좀 봐주세요. 안, 안 돼. 안 돼. 안, 안 되겠어요. 나 많이 참았고 생각할 때 턱에 나이키 대지 마세요. 진짜. 뒤적뒤적. 뒤적뒤적. <laughs> 그게, 그게 미친 사람이지. 그게 누가 서랍에서 물건 찾을 때 음? 뒤적뒤적 뒤적뒤적 물건이 안 보여. 음? 그냥 찾았으면 좋겠어요. 중요한 말 표현할 때 양손으로 뿌이뿌이 못 참아. 미드식 말씀하시는 거죠. 이거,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. 관자놀이에 검지? 아니야. <laughs> 하지마. 여러분 생각할 때 손 묶어요. 손가락이 어디 뭐 얼굴에 닿기만 해요. 진짜. 어? 나 진짜 못, 못 참아. 주섬주섬. 주머니에 뭐 집어넣을 때 주섬주섬. 서랍 열고 뒤적뒤적. 그냥 봐줘요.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. 내가 사는 게 좀 피곤한가 봐요. 그런 귀염둥이들을 보고 있으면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, 요즘에. 물론 앞에서 그러고 있으면은 따져 묻진 않습니다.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문제 만들고 싶진 않기 때문에 전 따지진 않고 조율도 안 해요. 그냥 오늘이 마지막 만남이라고 생각하죠. 어른스러운 사람이라고 느끼는 순간이 뭐가 있나요? 이런 거 소리 안 낼 때요. 뒤적뒤적. 코찡긋? 안 되네요. 근데 이거 여자애들이 가끔 할 때가 있죠. 내가 그 여자애가 마음에 들면은 전소민 스타일 코찡긋 이렇게 하면은 내가 걔가 마음에 들면 좀 귀엽다고 생각하고 아니면은 설사기 있나 약간 이런 느낌 들죠. 중학교 때는 풋이라는 글자 자체로 웃는 친구도 있었어요. 풋. <laughs> 나 내 친구 중에는 걔 있었어. 후후후. <laughs> 진짜 나 후후후 너무 싫어. 나도 생각나서 중학교 때 아, 아, 피티에스디, 아, 후, 후후후. 아니 누가 후후라고 웃, 웃냐고 라면 먹어? 안경 올리면서 후후후. 언제 한번 오타쿠한테 호되게 당하셨나요? 아니 언제 한 번이 아니고 전 인생을 걸쳐서 그냥 꾸준히 당했다는 느낌이 있죠. 그 사람이 뭘 잘못한 건 아니야. 그 막 난 내가 힘들어요. 막 어!
아! 공감성 수치 잘 느끼세요? 저 잘 느껴요. 아, 내가 진짜 제일 힘들어하는 거 댄스 신고식. 아, 댄스 신고식 진짜 힘들어요. 엑스맨 시작하고 댄스 신고식 할 때 안 보고 있다가 이제 엑스맨 정할 때 채널 돌아와요. 그게 웃기게 재밌게 잘 추거나 뭐 진짜 좀 멋있게 잘 추거나 이런 연예인들도 있는데, 아, 나는 그게 싫어. 배우인 것 같아. 뭐 신인 배우, 아직 이런 쇼 예능을 많이 겪어보지 않은 최근에 영화를 찍은 신인 여자 배우 이런 분이 엑스맨에 이번 주에 온 거죠. 근데 이분은 그런 예능 경험치가 없고 누가 봐도 회사에서 꽂은 거예요. 영화 홍보해야 되니까 왔어. 나왔는데 브리트니 스피어스 노래 같은 걸로 뭐 이렇게 춤을 하나를 준비를 했어. 딱 봐도 춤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흥이 있거나 이런 분이 전혀 아니야. 댄스 학원에서 one day로 배운 그 춤을 최대한 열심히 추는데 또 이제 백댄서도 두 명 불렀어요. 페도라 쓰고 tribal 문신 있는 나시 입은 형님 둘이 딱 양쪽에 붙어가지고 그 이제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은 거 춘단 말이야. 아, 아 제발. 저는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요, 그 배우분의 댄스 신고식도 못 보고 그분이 출연한 영화 개봉해도 그것도 못 봐요. 극중에서도 그 배우분을 보면 댄스 신고식밖에 생각 안 나요. 어, 영화를 홍보하러 나오셨는데 나는 그 영화를 볼 수가 없어요. 댄스 신고식 때문에. 근데 물론 엑스맨의 꽃이 댄스 신고식인 건 맞아요. 나는 그걸 못 보겠더라고. 그 크롭티와 그 부츠컷을 입고 막 이렇게 웨이브를 추던 그 배우분의 공허한 눈동자. <laughs> 탄탄탄 막 하는데 이 눈은 그냥 완전히 초점을 잃었어. 나는 누구, 여긴 어디. 그냥 신인 배우로서 그냥 해야 할 일을 하러 왔을 뿐인 그런 상태. 그거 존나 슬퍼요 진짜. 아, 못 보겠어. 그게 이제 공감성 수치예요. 그러니까 창피는 저 사람이 당하는데 그 창피가 이제 계좌이체가 되는 게 공감성 수치잖아요. 그 그런 거예요. 내가 거기 가서 그러고 있지 않은데 그건 내가 같이 창피한 거예요. 이게 굉장히 강한 F들은 이런 걸 느낀다고요. 전 F가 맞긴 맞아요. 고찰할 땐 T 같은데 이런 쪽으로는 확신의 F죠. 전 애기들이 어른스러운 말하는 거 못 보겠어요. 쇼 예능이나 이런데 애기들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애기들이 저 누가 봐도 저 지머리에서 나온 말이 아니에요. 그러면 좀 징그럽죠. 저 뭐 작가가 시켰는지 피디가 시켰는지 카메라 바깥에 앉아있는 부모님이 시킨 건지, 요 나이에 애가 요렇게 멘트를 치면은 어른들의 관점에서 웃기겠지 혹은 귀여워 보이겠지 라는 어른들의 계산을 통해 나온 멘트 같다는 느낌이 드는 멘트가 있어요. 잘 못 봐요 그런 거. 신파도 비슷하신가? 신파라는 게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슬픈 장면을 신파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과잉된 감정 호응 유도의 상태를 신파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정말 딱 하나만, 영화의 장면을 하나만 얘기하자면, 나 이제 그 영화 좋게 봤는데 딱 한 장면 있어요. 명량에서 전투가 다 끝났어. 명량해전에서 이겼어요. 그때 이제 밑에 이제 노 젓는 파트에서 한 노꾼이 이렇게 말하죠. 아, 야, 이거 이거 후손들은 우리가 이게 고생하는 거 알까? 하하하하하. 이, 장, 이 장면이 있어요. 아! <laughs> 그거를 이렇게 꺼내지 말라고 아니까 그 같은 노꾼이 야, 이 사람아, 그 모르면 그 호로 자식이지. 다, 그러고 다 같이 웃어요. 하하하하하. 하등 필요가 없는 장면이. 아, 충분히 가슴을 울렸어요. 그 마지막에 그 말씀만 안 하셨으면은 난 진짜 충분히 뭉클한 가슴으로 집에 돌아갔을 거예요. 정말 진짜, 진짜 아쉽다 진짜. 그런 거, 아, 왜? 왜? 잘 해놓고 왜? 모르겠어요. 명량 좋은 영화입니다. <laughs> 진짜 그 장면이 너무 아쉬웠어요. 어.